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응가 탈출 맵이라는 맵을 한번 플레이해보려고 하는데요. 규칙, 블락 파괴 금지, 맵 이탈 금지, 블락 설치 금지, 평화로움으로 해주세요. 평화로움이고, 물건마다 이름이 있습니다. 표지판을 잘 읽어주세요. 표지판의 지시에 따라가주세요. 안녕, 내 이름은 김유민. 변비에 걸렸다. <laughs> 반은 변비에 관한 책을 읽다가 어느 곳으로 오게 됐다. 여기가 어느 곳인지 모르겠다. 앞으로 가자. 좀 그런데. 무슨 말이야. 위에서 물이 흐르고 있어. 이제 다 와간다. 이건 뭐지? 올라가 보자. 언제까지 어딨다. 이거 더 드로퍼 세이브 포인트. 좀 배경 좋게 포션을 한번 먹어봅시다. 일단은 첫 번째하고 맨 마지막에는 아마 세상 밖으로 갈 겁니다. 진짜 맞네. 내 예상이 맞았어. 어쩐지. 으악, 이건 운이 따라했어. 오타 1. 빨리 이곳을 나가야 하는데. 이게 뭐지? 이거 딱 봐도 똥이, 이건 딱 봐도 똥인데, 나 똥에서 내려갈래. 뿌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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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직. 내가 이렇게 큰 걸 넣나? 이건 뭐지? 내가 이렇게 큰 걸 넣나? 이쪽으로 떨어지는 거나 보자. 아, 이게 뭐야? 나 나갈래. 여긴 어디지? 이건 지옥 아닌가? 여기네. 여긴 어디지? 발광석을 따라가자. 아이고, 아이고, 힘들다. 아이고, 힘들다. 아유, 아유, 발광석을 진짜 따라가야 했어. 위로 올라가자. 와, 발광석이 보인다. 와, 저기 앞에 이상한 게 보인다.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아, 이것도 올 때랑 똑같은 거 아닌가? 저기 발광석 있다. 어? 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안녕, 나는 변기나라의 왕 변호진이다.
변호진 hi, 내가 꺼내줄게. 어, 됐다. 내 덕분에 살은 줄 알아. 일단 얘를 좀 구출해 줍시다. 너 때문에 안 되잖아. 너 때문에. 안녕, 나는 변기나라의 왕 변호진이다. 너는 지금 변비벌로 여기에 와 있다. 날 여기서 내보내달라고. 순순히 그럴 순 없지. 아니, 나갔는데? 먼저 미션이 있다. 뭔가 제작자의 이름은? 아, 깜빡였는데. 열쇠. 루테 아니고 르호 아니고 루포인가? 아니네. 르호인가? 루테인가? 어, 다 안 되는데. 옆으로 넘어가지 마세요. 뭐지? 다 넣어봤는데. 루테. 아니네. 르호. 루포. 에이, 모르겠다. 나 넘어갈래. 원래 이게 열리는 것 같죠? 너의 기억력을 봐서 내가 너희 집으로 보내주겠다. 그 대신 우리 왕국이 있다는 말을 알려주지 마라. 감사합니다. 알겠습니다. 이것을 타고 너희 집으로 가거라. 아, 진짜 느린데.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이 뛰어가는 게 더 빠르겠다. 전 그냥 빠르게 뛰어가야죠. 앞에 우리 집이었다. 집에 들어와 보니 변비가 다 나은 것 같아 변기에 앉아있다. 아, 이제 생각났다. 잠이 들어 결국 변비 왕국으로 가게 된 것이다. 어쨌든 앞으로 가자. 어, 이게 내 침대인가? 어, 자고 싶다. 아, 일단 유리병 하나 더 선물이야. 문이 왜 여기 있지? 일단 나가보자. 아, 또, 여기 엔드가 왠지 적혀 있을 것 같군요. 아, 이거 느려. 너무 느려. 어, 아니네.
불로 태워야겠다. 아, 안 돼. 응? 뒤에 뭐가 있길래? 저 여기 오류가 있는데. 오류가 있는데. 이거 안 태워지는데. 아니, 아, 비가 와서 그러네. 비는 번개 꺼짐. 됐어. 어, 왜 안 되지? 이제 없다. 아니, 여긴 되면 안 돼. 아니야, 여긴 아니야. 그래도 여긴 아니다. 그래, 이럴 줄 알았어. 비 때문이었네. 자, 그럼 이제 가보도록 하죠. 이상 응가 탈출맵을 마치겠습니다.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엔드. 오, 잘 만드셨네. 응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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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. 자, 똥을 누고. 어, 내 오줌이 나왔다. 내 오줌. 내 오줌을 한번 마셔보자. 맛이 괜찮은데. 오늘은 신체 검사 날. 오줌을 받아야 해. 오줌을 위로 받아줬다. 네, 그럼 모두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바이. 뿅!